5회 풀이 해보자. 해봅시다. 해보세요. 1번. 1페이지 먼저. 1페이지에서 질문. 몇 번?
없어요.
1번 없어요?
네.
네, 좋아요. 다음 2페이지.
3번, 6번이요.
3번, 6번. 3번부터 볼게. 어휘의 쓰임이 문맥에 맞지 않은 거. 3번은 정답이 4번이죠?
네.
왜?
객관적인.
네. Objective는 뜻이 뭐야? 3번에 objective. 뜻이 뭐지? 얘는 객관적인. 근데 여기서는 감정적이고 어떻다고?
주관적인.
그렇지. 주관적인 아트는 과학이랑 섞여지지 않는다. 이렇게 해야 되죠? 그래서 이거 반대말이 subjective. 이런 주관적인. 또 6번?
Yes.
6번은 요 얘기예요. 6번은 상품하고 굿즈. 그러니까 상품이잖아. 상품하고 서비스. 재화라 그래. 서비스. 얘 다른 점이 있다는 거야. 뭐냐면 얘는 상품은 지금 당장 쓰지 않아도 뭐가 가능하냐면 can be stored.
저장을 수
저장을 할 수가 있어. 지금 당장 쓰지 않고 뒀다가 저장했다가 다음에 쓸 수 있는데 서비스는 뭐가 안 되는 거야? 얘는 저장이 안 돼.
저장이 안 돼.
그렇지. 얘는 can't야. Can't be stored. 저장이 안 된다는 건 무슨 의미야? 저장이 안 된다는 건 뭐랑 그렇지. 시간
예약.
그러니까 일단 지난번에 했던 것도 dependent. Dependent가 무슨 뜻이죠? 어디에 의존하는 거지? Dependent on time. 시간 의존적이다. 그죠? 그 얘기는 같은 말 어떻다고요? Time restrict. Restrict는 제한적인 이란 뜻이야. 제한적인 뭘 갖고 있다? Nature. 속성을 갖고 있다. 시간 제한적인 속성을 갖고 있다. 그 시간이 지나면 그 시간, 뭐 오늘 10월 9일 12시 영화 티켓이야. 그럼 12시가 지나면 쓸 수가 없잖아. 그치? 그래서 시간 제한적인 속성이 있다. 오케이? 네, 다음.
네. 아, 저 이거 5번 아니었어요?
예, 5번 볼게요. 5번은 요런 얘기야. 5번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 그치?
네.
그러니까 여기 몇 번째 줄에 있냐면,
너가 어쩔 수 없이 기다려야 되는 상황에 처한다면
어쩔 수 없이 기다려, inevitable. 피할 수 없는 waiting. 기다리는 시간이 있다는 거야. 그치? 요 시간에 그냥 멍 때리지 말고 뭘 해라? B, 뭘 해라?
준비해라.
Prepared. 준비를 해서 뭐 예를 들면 뭐가 있어?
책 가져오나?
Book이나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온 거 book이나 또 뭐 있죠?
퍼즐, 노트북, 노트,
퍼즐, 또 뭐 매거진 이런 거, 그죠? 이나 뭐 이런 기타 등등을 갖고 다니면서 이거를 시간을 그냥 죽이지 말고 어쩔 수 없이 은행 업무를 보거나 우체국을 갔는데 줄을 서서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면 뭘 하라고?
따로
준비를 미리 해라. 그쵸? 그래서 이게 본문에는 뭐라고 나왔냐면 plan ahead 맞죠?
plan ahead.
미리 계획해라. 요렇게 같은 말. 다음엔 3페이지.
8, 9, 10.
네. 8번 볼게요. 8번의 내용은 요거죠. 엄마 입장에서 제일 힘든 게 뭐다? 애들이 있는데, 그지?
네.
Children인데 그 아이들이 잘 지내, 못 지내?
못 지내.
못 지내는 애들. 맞아요? Who have 잘 못 지내. 서로. 자녀들이 잘 지내지 못할 때가 힘들다. 그죠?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생각해야 된다? 한 집에 같은 자녀들이 자라지만 얘네가 어때? 세상을 다르게 경험하고 있다는 걸 뭘 해라? 경험하고 있다는 걸 엄마가 인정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라? 아이들을 differently. 똑같이 보지 말고 다르게 봐라. 요 얘기거든. 그래서 볼까? 8번.
8번 One of the most frustrating issues, 가장 힘들게 하는 문제들 중에 하나. 엄마가 어떤 나이 아이들이 있든지 간에 뭘 갖는 거다. Who have dispute with each other. Dispute를 논쟁하는 거, 잘 못 지내는 거죠. Here is a word wisdom. 지혜의 말이 하나 있다. 뭐냐면 인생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관한 것이다. 해결하는 것. Sibling discord. 요거죠. Sibling discord가 자네들이 잘 지내지 못하는 게 sibling discord야. 요거는 중요한 life skill을 알려준다. 뭐에 관한? 공정성에 관한 lessons, 교훈들. 다른 사람들을 존중해야 되는 거. Self-control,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negotiation, 협상. 이런 기술들을 배울 수 있어. 그래서 엄마 입장에서는 뭐 while our children, 우리 아이들이 grow up in the same house, 같은 집에서 자라고 있지만 each of them, 그들 각각은 doesn't experience, 경험하지 않는다. 뭐를? 세상을 어떻게? 똑같은 방식으로 경험하지 않는다는 걸 아는 게 중요하다. 그들은 interpret, 해석한다. 세상을 뭘 통해서? 그들 자신만의 눈을 통해서 해석을 한다. 자, as parents, 부모로서 we can help them. 우리들은 그들을 제일 잘 도울 수 있어. 뭐 할 때? When we promote them. 그들이 볼 수 있도록 promote는 장려해 주는 거야. 권장해 주는 거. 그들 개인의 재능과 독특한 탤런트들을 볼 수 있도록 권장을 해주고 그리고 begin to grasp, 알아채 주기 시작하는 거야. 그들 자신만의 identity. 너는 이런 아이구나. 넌 A 색깔이구나. 넌 B 색깔이구나. 이렇게. 그리고 separate from their siblings. 비교하지 말라는 거야. 너는 너야. 형이랑 비교하지 말고 분리해주라는 거야. 심지어 우리로부터 분리해서 그냥 하나의 인격체로 해주라는 거지. 그렇게 할 때 the rivalry, rivalry는 경쟁이죠. 그 경쟁은 어때? 더 부드러워질 거다. 또한 we should know, 우리는 알아야 한다. 뭐를? It helps. 그것이 compare를 한 아이를 다른 아이와 compare, 비교하는 것은 도움이 안 된다라고 해야지. 그래서 5번에 도움이 된다가 아니고 뒤에 내용이 it helps는 똑같은데 뒤에가 compare이잖아. 비교하지 않는 게 도움된다. 이거를 좀 바꿔놓은 거지. 뒤에 어떻게? To compare, 비교하는 것은 도움이 안 된다라고 해야 되니까 doesn't help 이렇게 바꿔야 되겠네. 도움이 되지 않아. 그거는 resentment. 일명 킹 받는 것만 create, 만들 뿐이다. 또 몇 번?
없어요? 9번, 10번 없어요?
네.
10번에 있는 빈칸에 2번 bribery는 뇌물이란 뜻이야. 뇌물로 피카소 그림을 줬잖아. 다음 4페이지.
14번이요.
4페이지 14번이요?
저는 12번이요.
예, 그럼 12번, 14번 볼게요.
아니, 이게 12번은 다 맞았는데 맨 마지막 describe랑 describing 이거 헷갈려가지고 틀렸습니다.
아, 네. 그럼 12번 볼게요.
네.
12번은 요거죠. 첫 번째 단어 A번 봐봐. A번은 describing, describing 요건 무슨 차이냐? Many teachers analogies 요까지가 주어고요. 는 are used 사용되어진다. 비동사 다음에 are used 이렇게 썼어.
네.
요게 수동태야. 사용된다. 뭐뭐 하기 위해서. 다음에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야 돼. 그래야 이게 뭐뭐 하기 위해서가 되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첫 번째는 뭐 하기 위해서?
네.
설명하기 위해서. 그래서 to 다음에 describe 동사 원형을 써야 돼. 다음은 B. B made냐 made in이냐. 앞에 which가 있죠. B는.
네.
Which 동그라미 해봐. B에는 which가 있잖아. 이 which는 무슨 격이냐? 얘가 둘 중에 하나밖에 없잖아. 주격 아니면 목적격이죠.
네.
그럼 뒤에 문장에 주어가 없으면 얘가 주격이겠지.
네.
목적 없으면 목적격이고. 그럼 which 다음에 보세요. These comparisons 얘가 주어야. 왜? 동사가 a니까. 맞죠?
그럼 목적격이네요.
얘가 목적격이야. 그러면 뒤에 뭐가 없어야 돼? 목적격이니까 목적 없어야 되죠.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써야 돼? in까지 붙어야 in 전치사 in의 목적어가 없어서 which가 목적격이 될 수 있지. 그래서 made in. 그 다음에 3번은 explained냐 explaining이냐를 보세요. have 동그라미 해봐요. 3번 C. C는 앞에 have가 있잖아. 얘가 지금 사역동사지. 그죠? 그리고 목적어가 뭐예요? 사역동사고 목적어가 this relationship 이러한 관계, 이게 목적어. 그럼 이제 목적보어를 쓸 건데 목적보어랑 관계를 보면 관계가 동사가 뭐니? explain이죠. 그지? 설명을 직접 하는 거야? 능동관계면 ing를 쓰면 되고, 아, 능동관계면 여기 관계가 능동이면 동사 원형을 쓰면 되고 이 관계가 수동이면 PP를 쓰면 돼요. 근데 관계가 스스로 설명할 수가 있어?
아니요.
안 되죠. 그럼 뭘 써야 돼? explained라고 해서 뭘 써야 돼? PP를 써야지. explained. 그래서 C는 PP. 그래서 1번이네요. 정답 체크 잘 해놓으시고. 13번 맞아요?
14번.
예, 14번 볼게요. 14번에 A 보세요. A는 consciousness잖아. 뒤에 거.
네.
그죠? consciousness가 무슨 뜻인데? 의식이라는 뜻이야. 이 14번의 내용은 우리 의식 중에 배고프면 우리 의식의 number one이 배고픔을 빨리 채우는 거다. 그치? 그래서 모든 감각이 그 배고픔을 채우는 거에 집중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foreground는 맨 앞으로 움직인다는 거야. 뭐가? To satisfy our hunger. 우리의 hunger, 배고픔을 만족시키려는 욕구가 맨 의식의 맨 앞으로 간다는 거야. 그래서 A는 consciousness, 의식. 다음에 B. B는 scarcely는 거의 뭐뭐 하지 않다 이런 뜻이고요. eagerly는 열정적으로 한다 이런 뜻이야. 그치? 그럼 보세요. Once 일단 we eat 우리가 먹고 satisfy our hunger 우리의 배고픔을 만족시키면 그러면 이러한 예전에 봤던 광고판들을 더 이상은 뭐 하지 않아? 주목하지 않죠. 왜? 배고픈 걸 충족을 했잖아. 이제 배가 불러. 더 이상 눈에 안 보이겠지. 그래서 B는 scarcely. ly는 거의 뭐뭐 하지 않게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carcely랑 똑같은 뜻이 hardly. 네. 그래서 scarcely 대신에 hardly가 나와도 거의 뭐뭐 하지 않게. 같은 말 barely 이렇게. 다 같은 뜻. 그 다음에 C는 보세요. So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욕구를 충족시키거나 텐션 긴장감을 eliminate가 없앤다. illuminate는 약간 그런 건데 좀 환상, 환영 이런 거.
무슨 빛 같은 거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그래서 없앤다. C eliminate.
아,
다음에 5페이지.
페이지에 서술형밖에 없는데.
네. 서술형 뭐 없어요?
네.
네, 그럼 됐고. 다음에 6페이지.
다음.
7페이지.
6페이지 없습니까? 네, 그럼 7페이지.
네. 23번이요.
7페이지 23번. 23번의 내용은 이런 거지. 아동 스포츠 를 스포츠 분야에 teaching을 하고 있는 사람들. 아동 스포츠 분야에 teaching을 하고 있는 선생님들. Teaching의 사람들은 뭐가 있어야 되냐? 그들의 그 교육 철학이 있어야 된다는 건데 여기에 얘기하는 게 가이드 할 수 있는 philosophy, 인도해 줄 수 있는 철학이 있어야 된다. 요 얘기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보세요. 만약에 they have their worthy objective in mind. 마음속에 그들의 가치가 있는 목표, 여기서 objective는 목표야. 목표를 가지고 있다면 그들은 make decisions, 결정을 한다. 그들의 프로그램에 관련된 결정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마음속에 뭐가 있어? 가치가 있는 목표가 있다면 그들은 뭘 할 거다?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지 않는다는 거야. 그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목표가 어디 목적지가 어딘지 모르고 항해하는 선원들처럼 wander가 돌아댕긴다 이런 뜻이야. 배회한다. wander around. 배회하지 않을 거다. 목적 없이 떠돌지 않을 거다. 그래서 2번. 또요. 7페이지에.
없어요.
없어요?
네.
다음은 끝이에요?
끝나는데. 네.
네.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지금 서술형이 15분 붙어 있네?
네.
네, 15분 더 펴가지고 서술형 한 번 더 체크해보시고 진짜 답을 모르겠다 그러면 답을 보고 한 번 더 써볼게. 지금.
알겠습니다.
30분.
저희 지금 가야 되지 않아요, 근데?